현대오토에버 차트를 한번 보면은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여기에서부터 급등을 해가지고 이렇게 빠졌는데 사실상 이거 everything rally 요 부분 때문이겠죠. 그리고 거래량 이렇게 터진 거잖아요. 요 앞에 보시면은 거래량 자체가 거의 없어요. 지금 터진 이거에 반의 반도 안 되는데도 주가 이만큼 올렸는데 사실상 여기는 뭐 차익 보고 나온 사람들이 다 똑똑한 사람인 거고, 물려있다라고 하면은 뒤늦게 FOMO 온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이렇게 요 구간에서 FOMO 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급전 쓴 사람들이에요. 대부분이에요. 왜냐? 급전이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이나 이 구간에서 이미 매수를 다 했을 겁니다. 장기로 봤을 거니까. 근데 너무나도 올라가니까 배 아프니까 내가 쓰지 않아야 될 급전을 갖다 썼다가 여기 다 물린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란 거죠. 그럼 추가적으로 봤을 때 조정 나오면 더 깊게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급전은 말 그대로 급전이니까 오래 버티지 못하니까요. 여기 있던 사람들 탈출을 시켜주고 원래 빠졌어야 되는데 딱 요 구간에서 걸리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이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구간대 항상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걸릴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답이 없다는 상황도 충분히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행히 요런 구간대가 짧게 짧게 있으니까 요렇게 터치할 때마다 비중 줄이시면서 손실 줄이는 것도 좋고 뭐 올라갈 때마다 어떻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상황에서 everything 랠리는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다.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래로 내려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종목부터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